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전 민주당 대표는 지금 이화영의 입이 열릴까 겁이 날지도 모릅니다. 자, 지난 26일 이화영 전 부지사의 재판에서 검찰이 이 옥중 녹취록 하나를 공개했습니다. 바로 지난 4월 민주당 의원들이 이화영 전 부지사 면회를 와서 나누었던 대화입니다. 그런데 이 대화에서 이화영 전 부지사가 묘한 발언을 합니다. 바로 여러분도 누군가 대속을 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에게 안부를 전해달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 구치소 수감자와 면회온 사람의 대화는 녹음됩니다. 이걸 모를 리 없는 이화영이 민주당 의원들에게, 구치소 면회온 의원들에게 대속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누가 죄를 대신 책임지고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들 내가 입을 열면 큰일 난다. 내가 책임을 지고 있으니까 이재명 대표에게 말 좀 해줘. 이런 메시지가 아닐까 하는 분석도 있습니다. 실제 반협박처럼 들린다는 의견들이 다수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이 말에 대한 보답이라도 하듯 오늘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기자회견을 열고 이재명 대표를 기소한 수원지검의 검사를 공수처에 고발했습니다. 상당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공소장이 무슨 악의적 편집을 했느니 뭐니 그러면서 이렇게 한 겁니다. 자, 지금 대부분의 재판은 바로 이 검사의 공소장이 맞느냐 틀리느냐를 변호인과 검찰이 충돌하는 겁니다. 그런데 법원에서 해야 할 말을 지금 민주당 의원들은 떼거지로 검사를 고발하는 것으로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화영의 옥중 협박이 통했나 이런 의심을 해봅니다. 그만큼 오늘 민주당 의원들의 기자회견은 경솔했고 이례적이었습니다. 오로지 민주당 의원들의 목적은 이재명 방탄입니까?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자, 그런데 민주당 의원들이 기자회견을 열고 공수처의 수사검사를 고발하자 수원지검이 정색을 하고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이걸 읽어보면 민주당은 얼굴을 못 들 겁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화영 전 부지사가 말한 대속. 여러분도 누군가 대속을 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것이다. 대속은 무슨 뜻일까요? 자, 남의 죄를 대신해 벌을 받거나 속죄한다는 뜻입니다. 이화영이 마치 민주당 니들, 이재명 니들 벌을 내가 받고 있다는 뜻으로도 해석될 여지가 농후합니다. 자, 이 대북송금 사건은 민주당 이재명 전 대표가 경기도 지사 시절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이 쌍방울 또 아태협 지금 줄줄이 법정에서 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가장 큰 수혜자 같은데 이재명은 이제야 재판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재판을 앞두고 이재명을 기소한 검사를 공수처에 고발했다? 지금 장난칩니까? 자, 지금 수원지검이 입장문을 냈습니다. 이걸 읽어보면 지금 수원지검 검사들은 부글부글 끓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헌법과 법률이 예정한 재판 절차에 들어가기도 전에 공소사실이 허위라면서 공당이 나서 기소검사를 고발하는 것은 사법을 정쟁으로 끌어들여 정상적인 사법 절차를 방해하는 것이다. 수원지검은 방금 전 언론 입장문을 내고 수원지검은 적법 절차를 거쳐 확보한 다수의 객관적 증거들을 토대로 면밀히 법리를 검토하고 공범관계에 있는 이화영, 안부수 등에 대한 법원 판결 등을 근거로 이재명 전 대표를 기소했다. 헌법과 법률은 검사가 기소한 공소사실이 증거와 법리로 증명되는지를 판단하는 절차로 형사재판제도를 마련해뒀고 피고인은 재판 절차를 통해 항변 주장을 펼치고 관련 자료를 제출하도록 방어권을 보장하고 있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아 좀 알아라. 그런데 지금 이 검사 고발하는 과정에는 이성윤 전 서울중앙지검장도 있었습니다. 이걸 보면 확실해집니다. 정말 민주당은 이재명 방탄에만 관심이 있는 겁니까? 자, 이 검찰은 지난달 12일 이재명 전 대표를 쌍방울의 800만 달러 대북송금 사건과 관련한 제3자 뇌물 혐의 등으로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지금 신진호 부장판사가 이 재판을 맡았고 이 서울중앙지법의 대장동 재판보다 훨씬 빨리 1심 판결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자 겁을 먹은 민주당 의원들이 집단행동을 한 겁니까? 자, 지금 민주당 검찰독재 정치탄압대책위원회가 발표한 이 입장문 고발, 민주당이 제 무덤을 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